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영선수 백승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킥타이밍, 자유형을 하는데 타이밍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모르겠어, 뭐 2비트, 4비트, 6비트 차는데 수영 리듬을 모르겠어요, 아니면은 타이밍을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수영하는데 맞출 수 있는 킥타이밍 훈련 요령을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한번 보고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에서 제가 2비트, 4비트, 6비트를 찾는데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고 이해가 안 된다고 하는 게 킥 타이밍이라고 제가 많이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킥 타이밍을 맞출 때는 오른손을 물을 당길 때, 물을 캐치해서 pull 동작을 할 때 오른발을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오른발 하나 둘 셋, 피니시에 셋을 끊는다고 생각하고 왼손도 마찬가지로 캐치할 때 왼발을 찬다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제 영상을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슬로우 모션으로 보게 된다면 정확하게 볼 수 있거든요. 이 엎드린 상태에서 물을 캐치할 때 오른발을 같이 차는 거죠. 왼팔이 간다면은 왼발, 이게 시작 지점이라고 보면 돼요. 하나, 하나, 혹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약간 이런 식으로. 아니면 4비트 다르면 하나, 둘, 하나, 둘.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차게 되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시작점을 같은 팔 같은 손으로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 이해되기가 되게 쉬울 거예요. 그래서 제 수영을 보시고 제가 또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수영을 보시면은 풀 동작과 킥을 찰 때 타이밍이 같은 손 같은 발에 딱딱딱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킥을 찰 때 같은 손 같은 발로 시작을 해야지 타이밍이 정확하게 맞고 글라이딩을 뻗을 때 조금 더 편하고 길게 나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 왼손 물잡기 할 때는 왼발 킥이 시작을 할 준비를 하면서 눌러져 있고, 오른손 팔꿈치가 세워져서 물을 잡을 때 오른발 킥이 물 속으로 가라앉아 있을 거예요. 물을 눌러주려고. 요 타이밍 맞추면은 2비트, 4비트, 6비트 두 번, 네 번, 여섯 번의 킥을 찰 때, 속도 조절을 할 때 조금 더 편하고 수월하게 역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 물 잡기 할 때 같은 발, 같은 손, 요것만 꼭 명심해서 따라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